안녕하세요. 이제 30대 중반의 남자입니다. 결혼한 지는 7년이 되었고 아들 하나 딸 하나를 낳아서 아내와 오순도순 살고 있어요. 제 아내는 저보다 한 살 어립니다. 그리고 저에게는 저보다 3살이 어린 처제가 한 명 있는데 그 처제 덕분에 아내를 만나게 되었죠. 저는 고3 학교 때까지 정신을 차리지 못했어요. 그렇다고 뭐 불량하거나 아이들을 괴롭히거나 그러진 않았고 그냥 공부를 안 한 거였죠. 솔직히 저희 집이 잘 사는 건 아니었지만 그렇다고 해도 부족한 건 없었고 앞으로 어떻게 살아야 할지 걱정 같은 건 해본 적이 없었어요. 그러니 당연히 대학은 안 가게 되었고 고등학교 졸업하고 일을 할까 생각해봤지만 딱히 하고 싶은 일도 없었죠. 그래서 20살 어린 나이에 그냥 지원해서 군대를 갔습니다. 어차피 가야 하는 거 빨리 갔다 오자 뭐 그런 생각으로요. 그런데 이 선택이 제 인생을 바꿔줬어요. 군대에서 다양한 사람들을 만나고 함께 지내다 보니 앞으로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제 자신을 생각하게 되더라고요. 점점 군대에서 계급이 오르고 전역이 다가올수록 인생이 되어 많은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결국 저는 뒤늦게 공부를 다시 시작했죠. 명문대에 다니고 있는 꼬임이 있어서 그 친구한테 과외도 받으며 공부를 했어요. 전역하고 나서는 기숙사 학원에 등록해서 수능을 준비했죠. 그리고 전역한 다음에 저는 23살에 대학에 입학하였습니다. 그렇게 신입생 오리엔테이션을 갔는데 제가 나이가 많다 보니 동기들이 좀 어려워하더라고요. 근데 그중 유난히 한 친구만 제게 살갑게 됐고 그게 바로 제 처제였어요. 저는 나이가 있어서 처음엔 어린 친구들 틈에 잘 끼지 못했는데 처제가 적극적으로 저를 데리고 다니면서 다른 친구들과도 친하게 지낼 수 있게 많이 도와줬죠. 처제와 친하게 지나니 많은 친구들이 저희 사이를 의심했지만 저희는 정말 말 그대로 친구 사이였습니다. 그때 제가 처제의 연애 상담을 얼마나 많이 해줬는지 모르겠네요. 아내의 과거는 모르지만 처제의 과거는 첫사랑부터 지금까지 훤히 깨털고 있었죠. 처제는 평소에는 무척 활발하고 밝은 사람이지만 한번 우울해지면 걷잡을 수 없이 절망하곤 했습니다. 예전에 처제에게 남자친구가 있었는데 그 친구가 군대를 가기 전에 사귀어서 처제는 지고지순하게 기다렸죠. 그리고 전역할 때가 되어서 너무 행복해하고 있는데 그 남자가 전역하고 한 달도 안 돼서 헤어지자고 했어요. 기다려준 건 고마운데 자기가 평생 책임져야 할 것 같은 느낌이 싫었다며 헤어지자고 했다 했죠. 그때 처제가 학교 건물 구석진 곳에 쭈그리고 앉아서 펑펑 울고 있던 모습이 아직도 눈에 선합니다. 그래서 처제 기분이 나았을 때까지 저는 계속 옆에서 어르고 달랬어요. 그리고 그때 제 아내를 만났죠.
처제가 너무 걱정돼서 처제를 집까지 바래다 주다가 처제 언니를 만나게 되었습니다. 그때 제가 한눈에 반해서 처제가 괜찮아지면 소개시켜달라고 부탁하려고 했는데 어느 날 처제와 같이 저녁을 먹자고 해서 나가보니 자기 언니와 함께 나왔더라고요. 알고 보니 제 아내도 제가 마음에 들었던 거죠. 그렇게 아내와 연애를 시작했지만 저는 처제와도 친구 관계를 계속 유지했어요. 그래서 셋이서 여기저기 놀러가기도 하고 정말 즐겁게 지냈죠. 그렇게 대학을 졸업하고 저와 아내는 취직을 했고 처제는 유학을 갔어요. 그리고 3년 뒤에 저와 아내는 결혼을 하게 되었고 때마침 한국으로 돌아온 처제는 지낼 곳을 구할 때까지 저희 집에서 지내게 되었습니다. 물론 아무 일도 없었고 이런 말을 하는 이유는 그만큼 처제와 제가 인간적으로 친하다는 말을 하고 싶어서예요. 처제는 영어 학원에서 학생들을 가르쳤고 나름 꽤 잘 나가는 선생님이 되었죠. 저번에 보니 전단지에 얼굴이 떡하니 나와 있더라고요. 처제가 생긴 것도 좀 이쁘고 상하게 생긴 편이고 워낙에 에너지가 넘치는 스타일이라 인기 여강사로 이름을 날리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학원에서 아이들을 가르치다 보니 아무래도 남자를 만날 시간이 없는 것 같더라고요. 하긴 그도 그럴 것이 아이들이 학교 끝나면 수업 시작해서 밤 10시가 넘어야 일이 끝나고 주말에도 수업을 하니 일반적인 사람들이랑은 시간이 맞지 않아서 만나기가 힘들었죠. 제가 소개도 몇 번 시켜줘 봤는데 새로 마음에 들어서 연락을 하다가도 시간이 맞지 않아서 만나지를 못하니 잘 될 떡이 없었어요. 그러다가 한번 남자를 사귄다고 해서 만났는데 그 사람도 학원 강사였죠. 그 사람은 작은 학원에서 아이들을 가르쳤는데 그에 비해 처제는 대형 학원의 인기 강사였으니 결국 남자 쪽이 자격지심을 느꼈는지 자주 다퉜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헤어지게 되었고 그 이후에 만난 사람은 근처에서 호프집을 운영하는 사장님이었어요. 나이도 처제와 비슷하고 장사하는 사람이라 그런지 아주 싹싹했죠. 무엇보다도 두 사람이 출근하고 퇴근하는 시간이 비슷해서 함께할 수 있는 시간이 많은 것이 장점이었어요. 두 사람은 점심에 데이트를 하고 각자 일을 하러 갔다가 퇴근하고 나서는 그 친구의 호프집에서 저와 아내도 함께 모여 같이 시간을 보내기도 했습니다. 그때가 처제가 28살이고 그 사람도 30살이라서 처제는 자연스럽게 결혼 이야기를 꺼냈어요. 그러자 그 친구가 결혼은 조금 나중에 하고 싶다는 식으로 말을 하더라고요. 그런데 처제도 그렇게 급하게 결혼하고 싶지 않다고 하고 그래서 저와 아내는 더 이상 결혼 이야기를 꺼내지 않았죠. 그렇게 둘은 잘 만나는가 싶더니만 오늘 비 오는 날 밤 12시가 다 되어가는데 누군가 저희 집 초인종을 눌렀어요. 그래서 문을 열어보니 처제가 쏟아지는 비에 흠뻑 젖어서 저희 집 앞에 서 있는 것이었죠. 저와 아내는 그런 처제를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그래서 얼른 처제를 집 안으로 데리고 아내가 처제를 방으로 데리고 가서 옷을 갈아입혀서 나왔어요. 처제는 얼마나 울었는지 두 눈이 통통 부어 있었죠.
아내가 두 눈 처제를 진정시킨 후에도 대체 무슨 일인지 물어봤습니다. 그런데 처제가 말하길 그 호프집 사장이 아르바이트하는 여학생들이라 바람이 났다고 했어요. 그것도 한 명이 아니라 세 명이랑 눈이 맞았다고요. 그러면서 엉엉 우는데 그런 처제의 모습을 보니 마음이 많이 안 좋았죠. 제 생각에 처제는 생긴 것도 예쁘고 능력도 있고 착하기까지 한데 옆에서 지켜보고 있으면 늘 남자친구들에게 버림을 받거나 남자들이 바람을 피더라고요. 아무래도 착하게 너무 잘해만 주니까 남자들이 금방 슬픔을 느끼는 것 같았어요. 아무쪼록 그 연애를 마지막으로 5년 동안 처제는 연애를 하지 않았어요. 못한 게 아니라 정말 안 하더라고요. 이제 남자 만나는 거 지긋지긋하다면서 일에만 전념했습니다. 그러다가 아내가 임신을 하게 되었고 저희는 예쁜 딸을 낳았어요. 그때부터 매주 주말에 학원 수업이 끝나면 처제가 저희 집으로 와서 제 딸을 보고 주중에는 시키지도 않았는데 자기가 딸을 봐주겠다며 아내를 보고 잠시 놀고 오라고 했습니다. 제 생각에는 처제도 아이를 낳고 가족을 가지고 싶다는 생각을 하게 된 것 같았죠. 그렇지만 연애라는 게 마음대로 되는 게 아니잖아요. 제가 다시 처제에게 소개팅을 시켜주고 제 아내도 여기저기 괜찮은 남자들을 소개시켜주었지만 잘 되지 않았어요. 그러다가 명절에 시댁이 다 같이 모이게 되었습니다. 장인어른도 장모님도 혼인 문제로 처제 걱정을 하고 있었는데 처제가 벌써 이렇게 말했어요. 엄마는 위로 몇 살까지 괜찮다고 생각해. 장모님은 갑자기 눈이 동그래지시더니 처제에게 되물었죠. 어머, 너 남자친구 생겼니? 아직 사귀는 건 아니고 그냥 서로 호감 있는 정도야. 저희는 처제에게 어떤 사람이냐, 어떻게 만났냐는 등 질문을 쏟아내기 시작했습니다. 처제가 만나는 사람은 처제보다 8살이 많았어요. 처제가 35살이었으니 그 사람은 43살이었죠. 나이를 듣고 다들 좀 망설이긴 했습니다. 그때 장인어른이 조심스럽게 그 사람 한번 갔다 온 건 아니지? 라고 묻더라고요. 그러다 처제는 크게 웃으면서 아니라고 했어요. 그러자 장인어른이 다시 물으셨죠. 그런데 그날 먹도록 결혼은 안 하고 어디 문제 있는 거 아니니? 처제는 그 사람이 사업에 집중하느라 연애도 얼마 못 해본 매우 순박한 사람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어떻게 만나게 되었냐고 묻자 처제는 그 사람을 만난 과정을 말해주었어요. 처제가 말하기에 어느 날 모르는 번호로 전화가 와서 받아보니 그 사람이었대요. 그 사람은 대치동이 새로 학원을 오픈할 예정이었는데 선생님이 필요하다면서 처제를 스카우트했죠. 그 사람은 분당 쪽에서 학원을 운영하던 사람이었는데 이번에 대한민국 학원의 메카인 대치동으로 사업을 확장할 계획이었고 전국 각지의 유명 선생님들을 유치하는 중이라고 했답니다.
처제는 처음에 그냥 나이 좀 있는 아저씨라고 생각했는데 이야기를 나눌수록 아는 것도 많고 특히 사람을 편하게 해주는 자상함에 끌렸대요. 그러면서 서로 가까워지게 되었고 결국 지금은 호감을 가지고 만나는 단계라고 했죠. 이야기를 다 들은 장모님은 저에게 말했어요. 김서방 자네가 볼 땐 어떤가? 괜찮은 사람 같아? 글쎄요. 제가 직접 만나보지 않아서 뭐라고 말씀드리기가 곤란하네요. 그렇게 처제의 남자친구 이야기에 처가 식구들은 즐겁게 명절을 보냈습니다. 그리고 결국 처제는 그 사람과 사귀게 되었고 주말에 시댁에 인사를 드리러 간다고 해서 저와 아내도 시댁으로 향했죠. 그 사람은 양손에 선물을 한가득 들고 낑낑거리며 시댁으로 왔습니다. 그리고 함께 식사를 하고 차를 마시는데 그 사람도 처제처럼 학원 강사였다가 학원 사업에 끼어들었다고 했어요. 그래서 지금 분당 쪽에서 굉장히 유명한 학원을 운영하고 있는데 학생 수가 많아서 본원과 분원으로 나눠서 학생들을 받는다고 하더라고요. 처제는 남자친구의 능력을 어필하려는 듯 이어서 말했습니다. 그 학원 선생님들도 장난 아니야. 그리고 거기 등록하려면 3개월은 기다려야 해. 장훈이가 장인으로는 처제의 남자친구가 무척 마음에 드신 것 같았습니다. 처음에는 나이 때문에 좀 걱정하긴 했지만 만나보니 생각이 바뀐 것 같더라고요. 물론 저도 같은 마음이었죠. 저보다 5살이 많은데도 이야기할 때 계속 예의를 갖춰 대해주시니 저도 같이 예의를 차리게 되었어요. 그리고 나중에 남자들끼리 술 한잔하자면서 외환도 주고 받았죠. 그런데 며칠 뒤에 처제의 남자친구에게서 정말 연락이 왔어요. 저는 그냥 예의상 하는 말인 줄 알았는데 진짜 연락이 오니 좀 놀랐죠. 전화를 받은 제가 당황스러워하자 처제의 남자친구가 웃으면서 말했습니다. 진짜 전화할 줄은 몰랐나 봐요. 그런데 저는 빈말하는 스타일이 아니에요. 그리고 개인적으로 형님이랑 친해지고 싶습니다. 5살 많은 사람이 제게 형님이라며 따뜻하게 대하니까 참 어쩔 줄 모르겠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아내에게 처제의 남자친구와 술 한잔하고 들어가겠다고 하고 약속 장소로 향했죠. 그리고 아주 고급스러운 바에서 저희는 술을 마셨습니다. 저도 술을 좋아하긴 하는데 양주는 많이 못 마셔봐서 그냥 그 사람이 시키는 대로 따라갔어요. 그리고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누고 한참 술자리를 기울였죠. 이렇게 따로 만나보니 이야기도 잘하고 본인만의 철학도 확고한 사람이더라고요. 대신에 너무 일만 해서 여자를 많이 못 만나봤다면서 제 처제가 너무 좋아서 그러니 자신을 많이 도와달라 했습니다. 그렇게 즐거운 술자리가 끝나고 계산을 하는데 술값이 30만 원이나 나왔더라고요. 제가 놀라자 처제의 남자친구는 꿀꿀 웃으며 계산을 하는데 솔직히 좀 멋있어 보였어요.
저는 아직도 술을 마실 때 계산을 좀 하면서 먹는데 저렇게 계산도 안 하고 30만 원이라는 술값을 턱하고 내니 뭔가 저랑은 레벨이 다른 느낌이었죠. 집으로 돌아가면서 저는 드디어 처제에게도 괜찮은 사람이 나타나서 참 다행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집으로 돌아와서 아내에게도 처제 남자친구의 칭찬을 했죠. 아내도 괜찮은 사람 같다면서 둘이 결혼할 일만 남았다고 좋아했어요. 그리고 한 달 정도 지났을 때 대학교 동기가 결혼을 한다고 다 같이 모였습니다. 저와 처제는 대학 동기 사이여서 오랜만에 처제도 같이 보게 되었어요. 그런데 그 자리에 처제가 좀 늦게 오더라고요. 일이 많이 바쁜지 몸이 막바지에 도착했길래 일을 물어보니 남자친구 학원에 등록하고 싶은 학부모들에게 연락이 와서 상담을 하고 왔다고 했습니다. 원래 선생님들은 상담까지는 잘 안 하는데 남자친구 학원이라고 상담까지 하고 온 거죠. 그래서 많이 피곤했는지 도착해서 얼마 마시지 않은 술에 처제는 금방 취했어요. 처음엔 제가 집까지 데려다 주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문득 처제의 남자친구가 생각났죠. 그래서 처제의 남자친구에게 전화를 걸었어요. 그리고 지금 처제가 많이 취했는데 혹시 데리러 나올 수 있는지 물어봤죠. 그래서 알겠다고 이야기를 하면서 제가 있는 것을 알려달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있는 것을 열심히 설명하고 있었는데 웬 여자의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정확하게 뭐라고 말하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여자가 분명했어요. 저는 뭔가 이상한 느낌을 받았죠. 30분 정도 기다리니 처제의 남자친구가 차를 몰고 도착했습니다. 저는 처제를 그 차에 태우면서 저도 같이 탔어요. 제가 차에 타자 처제의 남자친구가 조금 놀랐죠. 저는 그런 처제 남자친구에게 차가 딱 가는 길에 우리 집이 있으니 거기까지만 좀 태워달라고 했습니다. 처제의 남자친구는 알겠다고 하면서 저희 집으로 출발했어요. 저는 처제의 남자친구와 이런저런 이야기를 하면서 차 안을 꼼꼼히 살폈죠. 그런데 차에 뭐 별게 없더라고요. 그리고 집에 도착해서 차에서 내렸습니다. 집으로 들어온 제가 괜한 의심을 했나며 옷을 갈아입는데 아내가 갑자기 웃음을 말했어요. 이거 뭐야? 집에서 한 잔 더 하려고 안주 챙겨온 거야? 아니, 그게 무슨 소리야. 자기 바지에 과자 부스러기가 잔뜩 묻었어. 그래서 제가 입고 있던 바지를 봤는데 아내의 말대로 엉덩이에 과자가 잔뜩 묻어있더라고요. 아무리 생각해봐도 과자를 깔고 앉을 만한 곳이 없었는데 말이죠. 그때 들은 생각이 바로 처제의 남자친구 차였어요. 그 뒤로 뭔가 꺼림직한 느낌이 들었죠. 다음날 저는 처제에게 연락해 처제와 식사를 하면서 뭔 짓을 물어봤어요. 그 사람 부모님은 만나봤냐고요. 처제는 그 사람 부모님이 몸이 안 좋으셔서 아직 만나지 못했다고 했습니다.
저는 계속해서 혹시 다른 형제는 없냐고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없다고 하더군요. 그러면 일단 조카는 없다는 소린데 처제 남자친구 차 뒷좌석에 있던 과자가 계속 마음에 걸렸습니다. 이번에 저는 처제 남자친구에게 전화를 걸어서 한번 만나고 싶다고 이야기했어요. 그러자 요새 바빠서 시간 내기가 힘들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제가 저번에 한번 얻어먹었으니 이번에 꼭 술 한잔 사고 싶다고 이야기했습니다. 처제 남자친구는 알겠다고 하며 스케줄을 보고 연락을 주겠다고 했죠. 하지만 며칠을 기다려도 연락은 오지 않았어요. 그래서 처제에게 물어보니 처제도 요새 바빠서 통 볼 수 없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면서 이제 곧 있으면 대치동 학원이 오픈해서 그것 때문에 바쁜 것 같다고 했습니다. 저는 처제 남자친구에게 연락이 오기를 기다렸지만 연락은 오지 않았어요. 처제에게 들은 이야기로는 요새 학원 인테리어 공사 중이어서 거의 매일을 그곳에 있다고 했죠. 그래서 저는 외근을 핑계로 밖으로 나서 대치동에 갔습니다. 대치동에는 정말 많은 학원이 어마어마하게 있었어요. 여기서 그 학원을 어떻게 찾나 고민하다가 근처 부동산으로 향했죠. 부동산에는 새로 입주하는 사람들 정보 같은 것을 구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기 때문이에요. 그렇게 근처 부동산을 돌아다니며 새로 계약한 학원 같은 게 있냐고 물어봤는데 한 군데에서 자기가 알고 있는 곳이 있다면서 주소를 알려주더라고요. 그래서 그곳에 가보니 처제가 앞으로 일하게 돼 처제의 남자친구가 원장인 학원 간판이 보였습니다. 그래서 그곳에 들어가는데 한 전단지가 눈에 띄었죠. 그것은 바로 그 학원 광고 전단지였어요. 그런데 이상한 것이 처제의 이름이 선생님 명단에 없었습니다. 저는 처제에게 전화를 걸어 언제부터 일을 하기로 했는지 물어봤어요. 처제는 다음 달부터라고 이야기했는데 다음 달부터 수업을 하는 선생님 명단에는 처제가 없었죠. 저는 그 전단지를 찍어서 처제에게 보내주고 이상한 것 같다는 식의 이야기를 했어요. 그리고 그때부터 처제와 연락이 되지 않았습니다. 저는 돌아가서 아내에게도 이 사실을 이야기했고 아내도 처제에게 연락을 해봤지만 처제는 연락이 되지 않았죠. 처제의 남자친구도 연락이 되지 않았고요. 그렇게 며칠이 지나고 비가 부슬부슬 내리는 날이었습니다. 거친 빗줄기를 헤치며 퇴근하는데 낯익은 뒷모습이 보였죠. 비 오는데 우산도 없이 비를 추적추적 맞고 있는 것이 예전에 남자친구와 헤어지고 비를 홀빡 맞으면 울고 있었던 처제의 모습과 똑같았어요. 저는 얼른 달려가 처제의 이름을 불렀습니다. 그러자 처제는 저를 보더니 예전처럼 엉엉 울기 시작했죠. 저는 처제를 집으로 데리고 왔어요. 그리고 먼저 퇴근해 있던 아내가 처제에게 무슨 일이냐고 묻자 처제가 눈물을 흘리며 이야기하는데 정말 심장이 멎을 만큼 깜짝 놀랐죠. 처제가 만난 사람은 학원 원장도 아닌 단순한 사기꾼이었어요.
그 사기꾼은 대치동에 새로운 학원이 지어지는 것을 보고 이런 사기인가가 생각했다고 했죠. 일단 대치동에 있는 학원이라 그러면 다들 보내려고 서로 안달이라는 점을 이용한 거예요. 서울 여기저기서 유명한 선생님들을 끌어들인 후 학폐 모델에게 유명한 선생님들과 함께 대치동에 새로운 학원을 오픈한다고 소문을 낸 거죠. 제 처제뿐만 아니라 다른 지역의 여러 선생님들도 그 사기꾼에게 속아서 학폐 모델에게 상담도 해주고 그랬다고 했습니다. 그렇게 학폐 모델을 깨워서는 먼저 등록하는 사람들에게 할인을 해준다고 해서 이미 수천만 원을 학원비로 받아낸 것 같았어요. 다행히 처제가 이 모든 것을 알아내서 경찰에 신고해 그 사기꾼은 잡혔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그 놈은 이미 결혼됐고 아이도 있었죠. 제가 들었던 그 여자 목소리는 그 사람의 아내였고 차 뒷좌석에 있는 과자도 그 사람 아이들이 먹던 것이 아니었나 싶네요. 처제는 망연자실하여 거실에 주저앉았습니다. 다행히 처제가 금전적으로 피해를 입진 않았지만 사랑하는 사람에게 사기를 당했다는 것에 많이 힘들어했어요. 그리고 직접 피해를 입은 모델에게 항의 전화가 엄청 와서 그것도 너무 힘들어했고요. 결국 처제는 잠시 일을 쉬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제주도에서 휴식을 취하다가 오겠다고 하고 서울을 떠났죠. 저는 저렇게 착하고 예쁜 처제가 계속해서 좋은 인연을 못 만나는 것이 속상합니다. 하지만 아직 늦지 않았다고 생각해요. 곧 있으면 제주도에서 1년 살이를 끝내는 처제가 서울로 돌아와요. 저는 지금이라도 처제가 정말 괜찮은 남자를 만날 수 있길 바랍니다. 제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